네, 난지 캠핑장입니다. 이쪽 방갈로가 있는 쪽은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coughs> 아무래도 이제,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피크닉존이라고 하는데요. 우선은 그러니까 일반 이제 그늘막 텐트, 겨울에는 사실 그늘막 텐트로는 어렵죠. 그래서 여기는 입장료만 내면은 이제 텐트까지는 치는 건 가능한데 이제 팩을 받을 수 없다. 1인당 4,000원 조금 넘는 것 같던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오셔서 놀고 갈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그늘막이 있어가지고, 아니, 바람막이가 돼 있어갖고, 특히 지난번에 왔을 때 놀랐다 표현은 뭐하지만, 젊은 우리 청년분들이나 청소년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어떻게 콜라, 그 다음에 맛있게 고기 구워 먹는 이런 것도 갖고 와서 이렇게 화로나 이런 것들은 여기서 다 대여가 돼요. 그래서 회비를 모아서 오든지 맛있게 먹고, 일반 음식점 가서 먹는 비용하고 그 차이는 안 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데 와서 이렇게 <clears throat> 먹고 가면은 자기들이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음식 같은 것들은 준비해서 와서 먹고 가면은 나름 재밌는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텐트존, 자가 텐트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죠? 대여 텐트. 그 대여 텐트도 빌리신 분이 간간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무슨 텐트지? 라푸마 텐트도 있고, 캠프 뭐라 써 있나? 캠프 밸리? 예, 텐트도 있고, 일단 요거 빌리면은 <clears throat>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안에 난방 시설도 돼 있고, 이렇게 빌릴 수 있는 그런 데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식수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안에 들어가면 끝에는 이제 따뜻한 물이 나오는 곳이 있고, 좀 불편한 거는 이 식수대 천막이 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서 누가 씻고 있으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동하기에 좀 불편합니다. 그런 것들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붐비는 곳은 아니니까, 대신 이제 조금 아쉬운 건 음식물 같은 것들이 이제 씻고 설거지하고 나서 버려지면은 이게 좀 많이 남아있다. 예, 물론 청소는 여기서 해주시겠지만 좀 그런 부분들.
저쪽에 화장실 하나 있는데 저거는 겨울에는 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멀리까지 갔다가 와야 되는, 멀리라 봐야 뭐 한 100m 내외니까, 예, 그런 거 차이가 있고요. 여기 이제 그 자가 텐트 갖고 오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예, 여기는 23,200원, 200원은 쓰레기 봉투 값 200원 추가해서 그렇게 되어 있고요. 텐트 빌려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 그다음에 자가 텐트 이렇게 갖고 와서 화로도 빌려 가지고 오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예 밖에서 이렇게 먹는 분들도 계시고, 예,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건전하게 친구들 같이 와서 먹고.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제 텐트, 백패킹, 세미 백패킹이죠. 그냥 저는 이제 오지에 간 건 아니고 야지에 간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캠핑장에 와서 장비에 텐트 치고, 그다음에 거의 사실 오토 캠핑하고 그렇게 차이는 <clears throat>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번에 한번 올 때는 이제 3단계, 저한테는 의자 빼고 여기 지금 이제 바구니에 담겨 있는 불필요한 장비들 다 빼고 이제 순수하게 배낭에만 담을 수 있는 장비들만 구성해서 가지고 올 생각입니다. 요거 보시는 것도 밑에 이제 고체 연료에다가 알코올 스토브에 있던 산발이 받침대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미니 난로 스토브라고 하죠. 요것도 갖고 왔는데 백패킹 할 때는 이것도 부피가 있어 가지고 가지고 오지 못하게 될 것 같아요. 사실 호기심에 샀는데 별로 쓸 일이 없더라고요. 막상 써보니까. 오토캠핑 할 때 그냥 이제 가족들하고 할 때 재미삼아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갔다 와서 보니까 나중에 정리를 하겠지만 한 5kg 정도 짐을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갖고 올 때 약 20kg였는데 20kg에서 불필요한 거 빼면은 그 정도 더 줄어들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텐트 안에 한번, 불 다 꺼졌네. 예, 텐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그 바닥에 매트, 요걸 요쪽에서 환기가 들어오거든요. 요쪽에서. 그래서 이쪽을 좀 더 펼쳐갖고 넓게 그 얇은 요 매트 깔고, 그다음 위에 예, 이렇게 발포 매트 깔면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자보고, 네, 그 다음에 지난번보단 텐트가 작기 때문에 뭐라 그러나요, 그 추위, 보온, 예, 그때 잘 때 되게 추워, 텐트 안에서 왜 입김이 안 나 생각을 해봤더니만 텐트가 워낙 넓고 밑에 그 면적이 넓기 때문에 올라오는 한기, 근데 여기는 거기에 비해서 지금 이 텐트는 한 4분의 1 사이즈, 3분의 1, 4분의 1 천정도 낮고 오히려 보온 효과는 이게 더 뛰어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쪽 메쉬 창도 뚫려 있는데 아마 이건 안전 때문에 뚫어 놓은 거겠죠. 저기도 이렇게 저는 잘 경험이 없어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ventilation도 해서 찬바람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위에는 랜턴을 살짝 하나 걸어 놨습니다. 이렇게. 예. 제가 쓰는 이제 미니 랜턴 AA 배터리가 3개가 들어가는 거 굉장히 밝습니다. 이 정도면은 예, 충분히 할 것 같고요. 다이소에서 그때 2,000원 주고 산 건데, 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면발광으로 되어 있고, 이걸 그냥 걸어 놓으면은, 한번 제가 걸어 놓고 여기다 이렇게 살짝 걸어서, 예, 예, 키면은, 예, 예, 빛이 뭐 나름 이 정도면 굉장히 밝은 거죠. 예, 만족합니다. 부피도 작고, 밖에 나가서 한번 비춰보면 아직 해가 안 져서, 이 정도 밝기. 예. 이 랜턴을 이렇게 했을 때 이 정도 밝기면 뭐 충분히 않나 싶어요. 예. 현재 이렇게 이제 실맨 텐트 얼리버드 업 스마트, 이렇게 창은 이쪽으로 다 되어 있고, 이쪽에 ventilation, 예, 되어 있고, 네 군데에 그 플라이에 이제 스트링을 걸어서 윈드, 바람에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해 되어 있고, 이쪽에 측면에 팩을 박아서 덮을 수 있게끔 하나 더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실 쪽에도 팩을 달아서 되어 있고, 예, 전체적으로 뭐 외관은 되게 좋습니다. 장점은 그 팩이 되게 폴의 일체형이라서 무엇보다 이제 <clears throat> 원터치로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일체형이다 아니다 뭐 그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 텐트 치는데 그래 봐야 시간 뭐 이게 급작한 막 순수 시간을 요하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일반 폴대 X자형으로 해서 4개 치는 거하고 로 봤을 때 이렇게 시간 차이가 그렇게 크다 아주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텐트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